안녕들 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제가 초상의 주인공 만갑이에요. 이 만갑.
아버지! 아버지! 야, 야 막내야. 아버지 인사부터 일단 해라.
보자마자 말 하나 싹 쓰고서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? 아버님 돌아가신 거 안 보여?
엄마 학교 다닐 때 운동선수였다는 거.
예, 지역 대표 배구 선수였죠.
아버지 많이 맞으셨네.
네?
아버님 명의의 농가와 평수가 엄청나니 백억은 충분히 넘을 거야. 게다가 어머님이 치매시니 결국 친자들에게 다 돌아갈 거야.
사업자금이 허벌나게 딸려서 나그의 돈을 빌려달라고 말이지라. 땅? 무슨 땅? 이만갑씨의 명의의 재산은 이 집 한 채밖에 없단 게.
뭐라고요?
나? 목포 깔치요.
응? 아니 그 유명한 칼발 형님, 아니 수출이, 아이고 아이고 칼발 형님이랑 결혼한 그 깔치 누님?
작년엔 까딱하다 맞을 뻔했어요. 내가 이 집안에 맞으러 왔냐고요.
재수씨!
이씨!
그만하세요. 취했어요. 아버지 죄송합니다. 다 제가 못난 탓입니다.
저는 여기 고인이신 이만갑 씨의 딸입니다.
네?
세상에. 세상에 만갑 씨 안녕히 가세요. 고마웠어요. 어머니.
그리고 아버님의 농가 밭은 제가 이자를 쳐서 시세에 섭섭하지 않게 드리겠습니다.
아이고, 고마워요. 정말 고마워요.
저는 만갑 씨와 함께했던 시간들이 정말 행복했어요.
저 또한 그래서 수연이가 예쁘게 잘 자랐네요.
하나요. 느낌도 하나요.